불륜이라는 게요, 되게 복잡한 요인들에 의해서 발생하는데요. 특정 직업군이 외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일반화하거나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제 몇몇 연구나 설문조사 결과, 또 저희의 경험 통계에 따라서 몇 개의 직군으로 한번 추려는 볼게요. 불륜이 뭐예요? 결혼한 여자가 내 남편 말고 딴 남자랑 노는 거 아니에요? 자, 놀려면 우리 뭐 있어야 돼요? 시간, 돈 두 가지 있어야겠죠. 그래서 일하면서 놀 시간도 있어야 되고 또 경제적 여유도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시간이 좀 더 많이 나는 직업들, 경제적으로 좀 소득이 높은 분들, 또 여성으로서 외모가 장점이 되는 직업군이라면 이 또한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죠. 첫 번째가 영업직입니다. 영업직이 뭐예요? 뭔가 판매하시는 분들이죠. 이분들은 마케팅하고 자기 피알하면서 상대를 설득하는 직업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우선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좋고요. 고객과 상호작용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이런 고객을 상대하다 보니까 외적으로도 신뢰감을 줄 수 있게 자신을 잘 가꾸는 능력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성에게 더욱 매력적으로 어필하는 부분이 됩니다. 또 업무상 대인관계 폭이 넓다 보니까요, 자연스럽게 인간관계 맺는 기회 자체가 많고요. 또 거기에 시간을 좀 자유로이 쓸 수 있죠. 시간을 자유롭게 쓰면서 성과로 입증하는 직군이다 보니까요, 영업을 빌미로 이래저래 시간 빼기가 좋아요. 또 외적으로 또 잘 관리된 여성이라는 느낌 때문에 남성분들에게 관심을 좀 많이 받습니다. 그렇다 보니 확률이 일반적인 직군보다는 높을 수 있다. 두 번째가 의료계 종사하시는 분들이에요. 아, 의사, 간호사, 또 혹은 의료계에 종사하시는 분들, 일단 노동 강도가 좀 세죠. 그리고 삼 교대나 또 불규칙한 근무 시간 이런 것들로 스트레스가 많으세요. 스트레스는 많고 집에 가서 해소가 잘 안 되죠. 그래서 같은 일을 하는 동료 간의 술자리 하면서 좀 풀거나 소통하면서 불륜으로 이어지기도 하고요. 이분들 또한 사람들을 상대하는 분들이죠. 그래서 직업 여성으로서 매력이 있기 때문에요. 동종업계 종사자 혹은 이제 병원을 상대로 영업을 하셔야 하는 분들, 이런 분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나 환경에 노출이 좀 자주 된다. 또 우리 보통 사람들이 자주 볼 수 없는 어떤 생과 사의 기록, 또 질병이 인간에게 주는 고통 이런 것들을 자주 접하다 보니까요, 삶에 대한 가치관, 도덕관 이런 것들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먼 미래를 위한 희생보다 현실적인 만족에 좀 더 높은 가치를 둘 수 있기 때문인데요. 오 하다가 사고처럼 이렇게 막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가 금융업입니다. 이게 직장인들 대상으로 이제 결혼 관련 매칭 서비스나 뭐 dating 앱 이런 데서 주로 시행하는 이제 설문조사 같은 거에 따르면요, 은행, 증권, 보험, 뭐 자산운용 요런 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전체 직장인 중에서 불륜의 비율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높다고 해요.
이게 금융업의 특성상 인적 자원만으로 매출을 올려야 돼요. 자, 제조업은요, 어떤 제품이 있죠. 그래서 매출원가, 제조원가 같은 항목이 있지만요, 금융업은요, 가장 큰 원가를 차지하는 게 아마 인건비일 거예요. 고급 인력, 즉 사람을 통해서 상품을 만들고 이걸 영업해서 매출을 올려야 돼요. 그래서 연봉이 좀 높으시죠, 이 업종에 계신 분들이. 그러니까 높은 연봉만큼 회사에 대한 기여도가 높아야 하고 매달, 매년 성장의 목표도 높아집니다. 이런 이유로 스트레스가 많으니까 같은 직장 내에서 서로 힘든 부분 소통하고 그러다가 불륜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 편이고요. 소득이 또 높은 편이니까 불륜하면서 쓰는 이런 지출에 대해서도 조금 더 여유로우시죠. 네 번째가 이제 항공업입니다. 항공승무원 외모가 일단 평균 이상인 분들이 많으시죠. 그리고 밝은 미소와 친절한 서비스가 몸에 밴 직업군이에요. 그래서 상대를 배려하는 게 습관이 돼 있어요. 또 이제 이분들 비행 시간도 길고 해외 체류 기간도 있으시고 비행 스케줄도 굉장히 불규칙적이죠. 그렇다 보니까 남편하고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비교적 적어요. 그리고 비행하면서 여러 나라들 방문하면서 많은 사람들 만나게 되고 체류 기간 동안 이제 다른 남자들 만날 확률도 좀 높아지겠죠. 그럼 기회가 많으니까 이제 위험도 조금 높아질 수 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는 교육계입니다. 공교육이나 사교육이나 모두 같이 일하면서 동료와 시간 많이 보내죠. 또 공통의 이슈가 있어요. 학생 문제. 이걸로 상의하다 보면요, 공감대 생기고 또 대화할 일이 많아지죠. 고민 상담하면서 친해지고 감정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또 초등학교나 중학교 근무하시는 분들은요, 퇴근 시간 좀 이른 편이죠. 그래서 오후 시간이 조금 여유로우시고요. 또 사교육 종사하시는 분들은요, 수업이 굉장히 늦게 끝나, 막 열 시 넘어서 끝나고 이러니까 일반적인 친구 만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끝나고 같은 선생님들끼리 한잔하면서 친해지거나, 혹은 또 이분들 수업이 오후에 있으시죠. 그러니까 오전에 만나서 데이트하면서 이렇게 또 생기는 경우가 있다. 제가 다섯 가지 추려서 말씀드렸는데요. 말씀드린 직군이 무조건 바람 피운다고 절대 일반화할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 오해 말아주시고요. 불륜은 일단 각 가정의 상황, 또 개인의 성향에 따라서 발생하는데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다라는 측면으로만 봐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분들이 실제로 불륜으로 이어지는 데까지는 저희가 보니까 공통점이 있는데요. 바로 가족 내에서 남편, 즉 배우자와의 관계가 조금 소원하다는 점이에요. 따라서 어떤 직업군이 바람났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아내가, 내 여자가 이 외도를 통해서 무엇을 얻고자 했는지 이걸 확인하시는 게 우선입니다. 자, 직업, 남녀를 떠나서요, 사람이 바람 피우는 이유는 굉장히 단순해요. 자, 개인이든 가정 내든 어떤 인간의 결핍이 있다는 얘기고, 그 결핍을 바깥에서 채우려 한다, 이게 바람이거든요. 그럼 내 아내가 이 외도를 통해서 얻고자 했던 게 뭔지, 이게 우리 가정 내에서 채워진다고 한다면 굳이 위험을 감수하면서 외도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예요. 아주 단순한 이론입니다. 내가 가정 내에서 원하는 걸 채우고 있어요. 그럼 그걸 밖에서 채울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 아내가 어떤 일을 하다 바람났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다?
외도를 통해서 무엇을 취하고자 했는가, 그게 훨씬 더 중요하다. 그걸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아내가 얻고자 했던 걸 남편분이 해주신다면, 즉 내가 아내의 결핍이 뭔지 확인하고 그 결핍을 채워준다면 외도는 멈출 수 있다. 저희 상담에 오시는 분들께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근데 남편분이 아내의 결핍을 채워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내가 계속 외도하면서 정리하지 않아요. 그럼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냐라고 또 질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남편분들 입장에서 아내가 바람을 폈는데도, 자, 우리 자녀도 어리고 가정이라는 이 소속감과 틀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가정의 행복이라는 이 대를 위해서 나를 좀 더 희생하고 내가 좀 노력해요. 이게 남자로서 포용력 있고 가정을 유지한다는 어떤 숭고한 목적이 있죠. 근데 내가 노력을 해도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말씀 드립니다. 화합만이 정답은 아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자주 말씀드리는데요. 내 아내, 내 배우자가 바람폈다. 그럼 제일 중요한 게 우선 선택을 하셔야 된다. 어떤 선택? 화합할 거냐, 아니면 이혼할 거냐, 아니면 그냥 쇼윈도로 살 거냐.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셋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 거지 화합만이 꼭 정답은 아닌 겁니다. 이미 아내 외도가 너무 충격적이고 용서가 안 돼. 뭐 결핍이고 뭐고 난 별로 알고 싶지도 않고, 그렇게 따지면 뭐 나는 결핍 없었냐? 그렇다고 다 바람 피우는 거 아니잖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혼하시면 됩니다. 아니, 싫고 용서가 안 되는데 어떻게 같이 살아요? 이혼하셔야죠. 그쵸? 근데 우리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혼은요, 언제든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내 마음이 죽어도 용서 못해서 이혼하는 마음 백 퍼센트, 같이 살고 싶은 마음 일도 없어, 영이야. 이럼 이혼하기 너무 쉽죠. 근데 내 마음이요, 이혼하고 싶은 마음도 한 오십, 살고 싶은 마음도 한 오십이라면 우리가 좀 더 생각해보고 결정해도 늦지 않는다. 왜냐면 상대방 책임이 명백하기 때문에 내가 요구하면 할 수 있는 게 이혼이에요. 그래서 내 마음이 결정되기까지 좀 시간을 두고 생각해도 괜찮다. 자, 이렇게 양쪽이 다 고민인 상황에서 내가 화합하려고 나름 노력을 했는데 아내가 가정으로 안 돌아온다? 그러면 이럴 때는 일단 왜 안 돌아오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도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첫째는요, 내가 노력할 때 이혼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상태로, 또는 아내를 미워하는 마음이 엄청 큰 상태에서 아내의 결핍을 해결해 주려고 한다? 이러면요, 사실 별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내 아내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아끼는 마음을 내는 게 중요해요. 단지 외도만 멈추게 하려고, 아, 내 아내 미워 죽겠어, 이 처죽일, 우리 애들 스무 살 되면 나 무조건 이혼할 거야. 근데 지금은 애들 키워줄 사람 필요해. 또 가정을 깰 순 없어. 근데 그렇다고 내가 이 여자 바람 피는 꼴은 못 봐. 그래서 이 문제는 해결해야 돼 라는 목적만 가지고 노력을 한다? 이러면요, 우리 아내 안 돌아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핍을 해결해 줄 때는요, 정말 사랑하는 마음을 내면서 해줘야 돼요. 아끼는 마음으로요. 자, 이걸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아빠가 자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식을 보살펴야 아이가 잘 크지 않겠습니까? 이게 당연한 이치예요. 내가 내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데 돈만 벌어다 주고 먹을 것만 주고 옷만 사줘요. 사랑하는 마음 하나도 없어. 귀찮아. 그리고 나중에 아이가 컸을 때 아빠는 너한테 해줄 거 다 해줬어. 이러면 좋은 아빠인가요? 아니잖아요. 부부도 마찬가지라는 얘기입니다. 아내를 사랑하진 않지만 네가 바람 피우는 건 싫기 때문에 억지로 억지로 해주는 건 별 효과가 없어요. 따라서 이럴 때는요, 헤어지고 싶은 마음, 또 그리고 이혼하고 싶은 마음, 와이프 미워 죽겠는 마음, 이런 것들 좀 내려놓으실 필요가 있다. 이런 마음을 내려놓고 결핍을 해결해 주면요, 아내가 굳이 욕먹어가면서 나갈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노력해도 잘 안 되는 이유 두 번째는요, 아내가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어? 여자로서 책임감도 별로 없고 막 아이 양육도 잘 못하고 정말 인간으로서 좀 못됐어요. 이런 경우는요, 아무리 남편분이 노력을 하셔도 잘 안 돼요. 저희는 실제 상담 중에 이런 사례들을 정말 자주 접하는데, 아내가 여자로서 정말 별로예요. 인간적으로 나쁜 사람이야. 이런 경우에는요, 노력해도 안 되는 분입니다 하면서 이혼을 권해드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내 아내가 정말 나쁜 사람이다, 이렇다면요, 화합보다 차라리 헤어질 힘을 키우세요. 그게 현명한 방법입니다. 이혼하고 나서 내가 어떻게 더 행복한 남자가 될 수 있을지, 더 좋은 아빠가 될 수 있는 방법, 또 어떻게 해야 내 남은 삶을 좀 더 행복하게 살지? 이런 고민을 하시는 게 훨씬 현명해요. 세 번째는요, 쇼윈도로 사는 건데, 자, 이혼했을 때 경제적으로 불이익이 너무 크거나 또는 가정의 경제적 안정에 크게 위험이 처한다. 뭐 집 하나 있는데 이거 막 나누면 아이 막 전학도 시켜야 되고 작은 집으로 이사해야 되고 막 이런 불편함이 너무 커요. 또는 뭐 사회적 명성이나 이미지 유지를 위해서 가정은 절대 깰 수 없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럼 그렇다고 또 막 같이 막 화합하려고 애쓰기도 싫어. 뭐 이런 경우는요, 현실적으로 서로 필요성을 인정하고 서로에 대한 기대치를 좀 낮추는 거예요. 그리고 또 허용하는 범위를 잘 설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굳이 이혼할 필요도 없고 화합하려고 아내 외도 멈추려고 애쓰지도 않는 거죠.
상황에 따라서 내가 포기해야 할 부분을 인정하고 포기하는 자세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할게요. 이 영상 클릭하신 분들은 불륜이 많이 발생하는 여자 직업이 뭔지 이런 거 궁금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내 아내나 혹은 내 여자가 이 직업에 해당하는지, 동시에 내가 아내와 관계가 별로 좋지 않다면 난 어떻게 배우자의 외도를 예방 혹은 또 대처해야 하는지 알기 위함일 거예요. 행복한 가정은요, 이렇다 할 정답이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각 가정마다 각각의 부부의 모습이 있어요. 남들과 비교하면서 불행해, 행복해, 이상해 이러기보다는요, 내가 어떤 문제를 겪고 어떤 상황에 처했더라도 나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처한 상황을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을 유지하면서 동시에 내 가정 내에서 가능한 최선의 선택을 하고 그 결과를 감당하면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서 하나 선택을 했다면 그 선택에 맞는 방향으로 노력하는 게 중요할 거예요. 이상 하우투라이프 심리상담사 신아라였고요. 여러분들이 행복한 남자가 되고 행복한 가정을 유지하는 데 도움드리는 역할을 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저를 찾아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